따사로운 햇빛이 비추는 어느 날 경상북도 봉화군 춘양면 억지춘양시장에 북적북적 사람들이 모였다. 물건을 옮기느라 분주하게 움직이는 사람들과 물건을 사고 파는 사람들의 모습이 보인다. 잡곡을 담고 있는 할머니의 손에서 세월의 흔적이 느껴진다.
장을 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한 오십 년 넘었어요.
자리는 어떻게 골라주는 거예요?
그 옛날에는 그냥 아무 데나 가가지고 앉아가 파면 됐거든요. 그래갖고 이 자리를 맡게 됐어요.
이곳에 있는 대부분 상인들은 베테랑 장사꾼들이다.
염색. 염색.
빠르게 움직이는 아주머니의 손길에서 고수의 냄새가 난다.
장날에 손님들이 많이 오시는가요?
어, 지금은 옛날에는 좀 세월이 좀 흘러 그런데 옛날 젊은 좀 많았어요. 손님 많이 오는데 지금은 코로나 터지고부터 조금 어른들이 조심도 하고 자식들이 촌에 전화해가지고 위험하다고 어른들이 나가지 말라고 자꾸 그래서 조금 덜 오시는 편이죠, 지금은.
어, 네. 네. 음, 걱정을 하시고.
어, 덜 오시는 편인데 장날은 그래도 뭐 쉼터나 마찬가지래.
네.
미용실이 쉬어서 가고 놀다도 가고 또 하는 분은 하고 그러니.
어머니들 이쁘게 하고 가셔야겠네요. 혹시 모르지 뭐.
어, 이쁘게 하고 가야지. 이쁘게 하고 가야지. <laughs>
시장이 오래된 만큼 인생의 절반을 미용실 단골 손님과 함께 지내온 셈이다.
어. 어. <laughs> 너 누구야? 나야, 나.
시장에 오면 항상 보이는 것들이 있다. 바로 군침을 자극하는 먹거리다. 엄마의 손을 잡고 시장에 와서 한 번쯤은 먹어봤던 시장 도너츠. 원래 아는 맛이 제일 무서운 법이다.
여기
집에서 집에서 네 시 반에 일어나야 돼요. 지, 집에서 네 시 반에 일어나고 여기 다, 도착하면 다섯 시 반. 준비하는데 여, 여 삼십 분 여섯 시 그때부터 이제 만드는 거라 이게.
사일 구일에 열리는 오일장. 사고 팔며 서로 정이 오가는 곳이다.
이거 괜찮은
이, 이거 괜찮아요. 무난해.
모자 가게에서 모자를 고르고 있는 사람이 보인다.
아니, 큰데?
좀 더 좋아.
이곳 시장에선 꽤 인기 있는 모자 가게다.
이거는 큰 사람 있고 작은 사람 있고.
꼼꼼히 모자를 고르고 있는 손님.
이건 겨울 거야, 겨울 거. 겨울은 내 좋아.
주인 아저씨가 골라준 모자가 꽤 맘에 드는 모양이다.
그래 쓰면 돼.
이제 손 뒤에 이렇게 안 나와.
아, 됐어요. 그래. 예.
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우리가 지구상에 한 지가 한 사십오 년.
사십오 년? 억지춘향의 모습은 어땠어요?
예, 억지시장 모습은 지금은 좀 현대식으로 만들어져 있었는데 옛날에 저 초가집에다가 길도 좀 좁고, 예, 여기 시장 있을 때에는 어, 쉽게 이쪽 안면 쪽에서 쉽게 해서 태백, 황지, 뭐 이쪽, 이쪽 좀, 좀 현동 이쪽 지역에서 이 장 보러 좀, 이 중앙장을 보러 왔어요. 그래서 그때는 장이 잘 됐죠.
억지 춘향시장은 오고 가는 사람들의 쉼터가 되기도 하며 오가는 사람들과 친구가 되기도 한다.
많아서 저 주차장에 기다리다가는 여기 왔어요.
우리 들어갈 데가 없어가지고. 들어갈 데가 없어가지고요. 아, 그러면 여기 버스 타고 오신 거예요? 버스 타고? 여기 버스.
여기는 식 버스가 많은데 우리 사는 데는 하루 두 번 들어오고 두 번 가요. 그래서 아침에 여덟 시에 왔다 열두 시 사십오 분에 가요. 그러니까 이제 할 일 없이 이러고 앉았어요.
어디선가 이상한 소리가 들린다. 할아버지 주머니 속에서 들리는 뽁뽁이 소리.
할아버지 계속 주머니에 왜 이걸 하시는 거예요?
물어봐도 대답 없이 뽁뽁이로 답하는 할아버지. 할아버지는 시장 안에서 이 뽁뽁이 소리로 할아버지의 존재감을 알린다. 시장 안을 울리는 뻥튀기 소리. 뻥 하는 소리와 함께 고소한 냄새가 풍긴다. 시장 내에 방송이 울린다.
시장 내 경품 행사 때문에 사람들이 줄을 지어 서 있다.
저희 시장이 한 팔십 년 거의 됩니다. 역사가. 이 지역만의 특색이 그 특산물이 있습니다. 산나물이라든가 뭐 등등 이런 그 특산품이 있다 보니까 그걸 구매하러 오시는 분들도 있고, 또 전통적으로 옛날부터 찾아오시는 분들이 습관적으로 찾아오시는 분들도 다수 있습니다. 오늘 행사 때문에 저도 이 사개면 그 요 인근 지역 법전, 춘양, 소천, 석포 이쪽에 계시는 손님들이 오늘 아마 많이 오시는 것 같습니다.
억지춘향시장에서는 자주 행사를 한다. 행사가 있는 날이면 사람들이 더욱 북적인다. 사람과 사람이 서로 부딪히며 사람 사는 냄새를 느끼고 파는 이와 사는 이가 함께 정을 나누는 억지춘향시장이다.